시간이 되었으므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날도 추운데 함께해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국군포로 통곡한다. 임종석의 경문협은 추심명령 이행하라. 오늘 우리 사단법인 물망초는 문재인 대통령의 전 비서실장인 임종석 씨가 이사장으로 있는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을 상대로 탈북 국군포로 어르신 두 분이 제기하신 손해배상액을 즉각 지급하라고 하는 추심금 소송을 서울 동부지방법원에 방금 접수시켰습니다.
탈북 국군포로 두 분이 지난 칠월 칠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 김정은을 피고로 제기한 소송에서 승소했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승소 판결 이후에 추심명령을 별도로 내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종석 전 문재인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사장으로 있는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은 승소한 탈북 국군포로 어르신 두 분께 손해배상액 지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이천 년 칠월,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정전협정 체결 후에도 포로 송환을 거부한 채 억류하고 탄광에서 혹독한 강제 노역에 시달리게 하고 국군 포로라는 이유로 신분적 차별과 박해를 가하는 등 오십 년이라는 장기간에 걸쳐 자행한 반인권적 범죄 행위에 대하여 손해배상을 명하는 판결을 선고하였고, 북한과 김정은이 항소하지 않아서 이 판결이 확정된 바 있습니다.
이 판결을 집행하기 위하여 원고인 탈북 국군포로 어르신 두 분을 대리한 물망초 변호인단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법원으로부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에 대해 갖고 있는 채권, 즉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저작권 사무국과 체결한 협정에 따라 우리나라의 언론사, 출판사 등으로부터 북한의 조선중앙티비 영상 저작물과 문학작품 등의 사용료를 징수한 바로 그 사용료 지급 청구 채권에 대해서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을 받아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전직 대통령 비서실장 임종석 씨가 대표로 있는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은 위 협약에 따라 매년 우리나라의 티비 방송사와 종편방송사, 신문사, 출판사 등으로부터 저작권 사용료를 징수하고 있는데, 원고들은 그 중에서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같은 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징수한 일억 구천이백만 원 상당의 저작물 사용료에 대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가지고 있는 지급 청구 채권에 대해 추심명령을, 추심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임종석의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은 마땅히 대한민국 사법부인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추심명령에 따라 원고 국군포로들의, 국군포로들에게 판결 금액을 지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추심명령이 잘못되었다느니 하면서 자신들이 징수한 저작물 사용료의 추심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금원을 반드시 북한의 수령이자 북한 주민을 억압하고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농단하고 있는 김정은에게 지급하겠다는 의사와 다름없습니다.
탈북 국군 포로들은 통곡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전 비서실장 임종석이 이사장으로 있는 사단법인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의 이 같은 비인도적이고 모름찬 작태를 비판하면서 사단법인 물망초는 오늘 법원에 추심금 청구의 소송을 제기합니다. 탈북 국군포로 어르신들은 이제 연세가 많아서 매년 세상을 떠나고 계십니다. 올해만 해도 일월 삼일 장모 어르신이 팔십구 세로, 칠월 십사일 이모 어르신이 구십일 세로, 십일월 이십이일 정모 어르신께서 구십오 세로, 십이월 육일 우모 어르신께서 팔십구 세로 별세하셨습니다.
이제 탈북해오신 국군포로 어르신들은 딱 스무 분밖에 생존해 계시지 않습니다. 조창호 소위를 필두로 모두 여든 분의 국군포로 어르신들이 스스로 탈북해 오셨지만 그동안 육십 명의 어르신들은 고인이 되셨습니다. 생존해 계신 국군포로 어르신들의 평균 연령은 구십 세이고 전국에 흩어져서 살고 계십니다. 오늘 날씨도 매우 춥고 그분들의 거동이 편치 못해서 이 자리에 모시지는 못했습니다마는 우리 물망초는 대한민국 법이 규정하고 있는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해서 탈북 국군포로 어르신들의 명예를 회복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권리를 보장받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임종석이 이사장으로 있는 경문협은 탈북 국군포로들은 물론 지금도 아오지 탄광에서 노예 같은 삶을 살고 계시는 국군포로 십만여 명에게 반드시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법원이 명령한 대로 추심 명령에 따라서 이행을 조속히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저희 성명서 낭독은 마치고 혹시 기자님들께서 질문하실 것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경문협, 경문협 측에서 이 배상에 대해서 아무런 뭐 반응이나 이런 입장을 낸 건 없는 건가요?
있습니다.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입장이 아니고 법원에 제출한 문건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대표, 어, 물망초 변호인단의 대표로 나오신 구충서 변호사님께서, 어, 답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지금 그 판결에 대해서 집행하기 위해서 법원에 어, 아까 성명서에서 낭독한 것처럼 어, 경문협이 어, 우리 국내에서 징수해서 북한에 지급해야 되는 그 저작권 사용료 채권에 대해서 법원이 추심명령을 발령을 해서 경문협은 북한에 지급하지 말고 그 돈을 원고들, 국군 포로들에게 지급하라 이렇게 추심명령을 발령을 했습니다. 어, 경문협은 그 추심명령을 송달을 받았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어, 마땅히 그 추심명령에 따라서 지급을 해야 될 것임에도 불구하고 경문협이 그 추심명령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그 추심명령을 경문협이 송달을 받은 것을 확인하고 경문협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추심명령이 이렇게 발령됐으니 그 추심금을, 판결금을 지급해 주세요 하고 공문으로 정중하게 요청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 지급을 거부하고 추심명령이 잘못됐다라고 주장하면서 법원에 이의 신청을 제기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의 신청, 다시 말해서 이제 어, 항고인데, 이 항고심에 가 있는 상황이고, 어, 그 항고에 불구하고 추심명령에 대해서는 추심금 어, 청구의 소를 제기할 수 있고, 이의 신청을 해도 추심명령의 그 효력이 정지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추심명령, 어, 추심금 지급 청구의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문협은 우리가 보낸 그 공문에 대해서, 지급 요청 공문에 대해서 이를 거절했고, 이어서 이 신청을, 추심명령에 대한 이 신청을 제기를 어, 함으로써 어, 지급을 거절한다, 거부한다는 의사를 명확히 표명했습니다. 그 어, 이의를 제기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저작권 사무국의 에, 국가 경문협이 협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작권 사용료는 북한의 원저작자에게 줘야지 되는 것이다. 원저작자에게, 원저작자가 누구냐면 대표적인 경우가 조선중앙티비입니다. 조선중앙티비라는 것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하나의 기관입니다. 기관. 어, 북한의 어, 중앙방송위원회라는 것이 있고, 그 국가기관이죠. 그 중앙방송위원회에서 운영하는 방송국이 조선중앙티비이기 때문에 조선중앙티비라는 독립된 무슨 그 권리 어, 주체가 없는 것이고, 그 권리 주체는 바로 북한 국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인 것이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경문협은 그런 포황한 이유를 내세우면서 김정은이가 누굽니까? 바로 이 국군 포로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가한 바로 그 원흉인데, 그 원흉에게 돈을 줘야 되겠다. 국군 포로에게는 줄 수 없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희들은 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기보다는 법적으로, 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권리를 실현하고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오늘 추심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금이라도 경문협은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깨닫고 스스로 추심금을 지급해 주기를 간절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경문협도 이미 소송에 대비해서 변호사를 선임해 놓고 있습니다. 검사 출신의 변호사를 다른 여성 변호사와 함께 대비해 놓고 소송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이 국군포로들을 억류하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은 물론이거니와 국제법 위반입니다. 제네바 협약, 어, 포로의 대우 및 어, 송환에 관한 국제규약의 위반이고, 우리 헌법은 어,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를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갖는다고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망초는 특히 우리 물망초 소속의 물망초 변호인단 일동은 그 어떤 어려움도 어, 이겨내면서 반드시 진실을 밝히고 그리고 정의를 실현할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어, 관심과 성원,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